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
통합진보당 국민 여러분과 함께 이 땅의 민주주의를 지키고 서민들의 삶을 수호하고 남과 북의 화해와 협력을 높이기 위해서 국민 여러분과 함께 나와서 맞서서 단호히 박근혜 정권에 맞서 싸울 것입니다. 통합진보당이 믿는 것이 있다면 오직 그것은 국민 여러분뿐입니다. 이 땅의 정의를 지키고 양심을 지켜왔던, 민주를 지켜왔던 국민들과 함께 통합진보당은 굳건하게 맞서 싸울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전국의 통합진보당의 각 지역위원회 위원장들께서 모이셨습니다. 오늘은 봄이 오기 전 일 차 결의입니다. 통합진보당은 돌아오는 이십삼 일 비상중앙위원회를 통해서 결의를 더욱 다지고, 그리고 삼월 이일 전국 당원들이 서울로 총집결해서 저항의 봄을 알리는 진군의 나팔을 올릴 계획입니다. 국민들과 함께 새로운 봄에 박근혜 정권의 폭압에 맞서서 단호히 저항의 봄을 만들어서 국민들과 함께 민주주의를 살리고 민생을 살리고 남과 북의 화해와 협력을 함께 만들어 낼 것입니다. 이 길에 통합진보당 국민 여러분과 굳건하게 함께 갈 것을 굳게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아무리 이석기 의원 싫다라고 하더라도, 통합진보당이 싫다라고 하더라도 증거가 없으면 무죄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증거가 있는 김용판은 왜 무죄고, 증거가 없는 이석기 의원은 왜 검찰 구형 이십 년을 받아야 한단 말입니까? 이런 나라에서 어떻게 우리 아이들에게 법을 지켜라, 민주주의 국가로서의 자긍심을 가져라, 이렇게 가르칠 수 있단 말입니까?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지나가다가 어떤 놈이 저 새끼는 도둑놈이요, 잡아가시오. 잡아갔습니다. 검찰에서 조사를 했더니 어떤 증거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요 새끼는 증거를 밝힐 수 없을 만큼 교활한 놈이기 때문에 법정 최고형을 내려야 한다. 이런 일을 당했을 때 서울시민 여러분, 복장이 안 터지겠습니까? 저희 통합진보당 당원들의 심정이 바로 이 심정입니다.
박근혜 정권 모두가 못 살겠다라고 아우성입니다. 안녕하지 못하다고 아우성입니다. 하나, 기나긴 겨울이 지나고 입춘이 지났습니다. 자연의 봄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다가올지 모르겠지만 박근혜 정권 하에서는 누군가가 앞장서서 싸워야 합니다. 그 길에 통합진보당 굳은 일 마다하고 어떤 희생을 각오하더라도 앞장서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또 박근혜 정권은 저희들을 탄압하면서 통합진보당을 해산시키고 앞으로 육사 지방선거에도 못 나가게 한다고 합니다. 어제 저희 전남 도당의 결의대회가 있었습니다. 결의대회 앞에 나와 있는 프랑카드에는 최선으로도 부족하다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겁니다. 이제 박근혜 정권과 저들이 싸움을 걸어올 때 저희들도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물러섬 없이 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예민한 사람 잡아가두고 이십 년 징역살이 시키겠다고 호언장담하고 있지만 저희들은 무죄라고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박근혜가 얘기하듯이 비정상이 아닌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려놓고자 하는 마음은 우리가 더 절절하지 않습니까? 이제 앞으로 싸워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저 민중들의 요구 앞에 민중들의 요구대로 또 죄송합니다. 많이 지금 떨고 있어서요. 예, 고맙습니다. 예, 민중들의 요구에 화답해야 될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또한 전남에서는 유명한 전설 같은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해남 사는데 잘 아실 겁니다. 이순신 장군이 열세 척의 배로 백삼십 척의 일본 왜군을 무찔렀던 곳이 바로 전남 해남 땅에 있습니다. 명랑 대첩이라고 하지요. 해남에서는 울돌목이라고 하는데요. 그 기세를 저희들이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당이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역위원장들에게 아니면 여기 기초의원 후보자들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당의 지지와 영향력들을 최대한 키워나가야 될 결의를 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러하기에 부끄럽고 부끄러운 것 무릅쓰고라도 또 재정적 부담을 무릅쓰고라도 지금 당의 요구가 있다면 내가 가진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짜내서 이 투쟁에, 지방선거 투쟁의 승리를 결의하고 있습니다. 하여 올해 박근혜 정권을 규탄하고 성토하는 대회뿐만으로 결정지을 것이 아니라 박근혜 정권을 저 권좌에서 저 부도덕한 권력을 내려오게끔 하겠다라고 하는 결의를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그 순간까지 항상 당원들의 힘을 믿고 국민들의 힘을 믿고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란 음모 조작 사건 무죄입니다. 구속자를 석방하는 것이 바로 박근혜가 얘기하는 정상입니다. 민주노총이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내란 음모 조작에 영향을 몸이 되고 있는 동지들을 반드시 무죄 석방할 수 있도록 동지들과 함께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봄은 저항과 투쟁의 봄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지들 그렇지 않습니까?
모두들 유죄라고 단정하고 여론재판에 동조하던 때에 옆에 앉는 것만으로도 종북으로 몰릴까 모두들 피하던 그 지독한 고통스러운 시간에 진실을 알아보고 함께해 주신 공안탄압 규탄 대책위원회의 여러 단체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덕분에 이 사건이 조작임이 비로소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 도움이 있었기에 낮고 겸허한 모습으로 아직 느리지만 꾸준히 어려움을 헤쳐가야겠다는 마음, 그리고 저희가 더 넓어져야겠다는 마음 가질 수 있었습니다. 법원이 종북공세, 여론재판의 영향에서 벗어나 이 사건을 합리적으로 판단한다면 내란 음모 등은 당연히 무죄입니다. 그러나 이 비극적인 시대에는 탄원서에 서명해 주신 국민들 한 분 한 분조차 내가 종북으로 몰리지 않을까 하는 일말의 두려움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법원도 아마 예외는 아니리라 생각합니다. 더 많은 국민들이 진실을 알게 되고 더 큰 용기가 불러일으켜져서 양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양심으로는 이미 밝혀진 진실을 다시 외면할 수 없게 되어야만 비로소 현실의 법정에서 무죄 판결이 우리 앞에 올 것입니다. 부당하게 구속된 분들이 가족과 동로의 곁으로 웃으면서 돌아오고 불법 집권한 이 정권의 독재에서 우리 국민이 벗어나는 날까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우리 국민을 더 믿고 이 아픈 역사를 더 깊이 살아가면서 그리고 함께 손을 잡고 나아갑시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정희 대표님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라는 공포 같은 것이었거든요. 아, 이제 막 가자는 거구나. 여기서 무너지면 더 이상 어떤 얘기도 할 수 없겠구나 하는 공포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그래서는 안 되지만 만일 이 상식적이지 않은 흐름이 법원까지 이어진다면, 그리고 통합진보당의 어, 정당 해산까지 논의하는 그 상황이 된다면 정말 이 사회의 자유와 권리는 저는 무덤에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곳에 어느 곳에 저는 국정원 직원이 있을 것 같고, 사실 이 사실에 아직도 편견을 가진, 게, 게, 가지고 계신 분 계실 것 같은데요. 진실은 두렵습니다. 진실은 무서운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만나야만 인간이 될 수 있고 우리가 인간다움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이야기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제가
네, 저는 이번 이월 십칠일 굉장히 중요한 어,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월 십칠일 날 이 사건에 대해서 유죄, 내란 음모, 내란 선동 이것에 대해서 유죄 선고를 하게 되면 우리 사회는 공포가 지배하는 사회가 된다. 공포에 짓눌려 사는 사회가 된다. 그리고 그 뒤에 곧바로 닥칠 거. 그럼 육 개월 안에 분명히 육사 지방선거 전에 어, 정당 해산 심판 청구도 끝낼 것이고, 그리고 육사 지방선거에서 또 새누리당이 또, 어, 싹쓸이하고 이러면서 이제 몰아쳐가는 그런 엄혹한 분위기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재판부가 제대로 현명한 결정해 주시기 바라고, 만약에 유죄가 나면은 정부는 살고 국정원은 살겠죠. 그죠? 근데 죽는 거는 이 땅의 민주주의입니다. 그 공포로부터 우리 벗어나서 당당하게 얘기합시다. 내란 음모 없었고 내란 음모는 조작이었다. 그러므로 그들은 무죄 석방돼야 된다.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 남지 않았지만 열심히 우리 되는 한 최선을 다해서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저희.